어, 내용은 원리셈 씨팔의 복면산과 벌레먹은 셈입니다. 복면산과 벌레먹은 셈은 곱셈 나눗셈을 다루고 있는데 끝수, 일의 자리 숫자를 관찰하는 걸 중심으로 하고 있고요. 큰 수 쪽에도 관련이 있죠. 덧셈 뺄셈과 비슷, 비슷합니다. 원리는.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보시면 종이가 여기 이렇게 잘라져 있어요. 네, 요 문제들은 왜 이런 문제를 처음에 풀어보게 되느냐? 아이들에게 좀 자연스럽게 알아가라는 건데 칠과 삼을 가지고 칠에 어떤 수를 곱해서 삼이 되었다, 이에 어떤 수를 곱해서 영이 되었다라는 것은 십의 자리 이상의 어떤 수가 있는 것과 무관하다는 거죠. 그래서 잘라져 있어도 요 숫자만 보고 이 네모 안의 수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걸 풀면서 알게 하기 위해서 처음에 이렇게 잘라진 문제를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한번 보면 육이 나오는 곱셈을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일 곱하기 육은 육이죠. 삼 곱하기 이는 육, 칠, 팔에 오십육, 구, 사, 삼십육 이렇게 나오는데 이번에는 곱하는 수가 짝수가 되면 영은 육이 나올 수 없지만 이 곱하기 삼은 육, 이, 팔에 십육, 사 곱하기 사는 육, 사, 구, 삼십육 뭔가 차이가 있죠. 조금 전에 홀수들은 하나씩만 있었어요. 하나씩만. 오를 제외합니다. 오는 아시지만 짝수 홀수에 대해서 영, 오만 나오죠. 하지만 짝수가 되면 육이 나오는 수들은 두 개씩 있어요. 아, 숫자들이 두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끝수, 그 다음에 홀수 짝수의 특성에 대해서, 특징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 수를 바꿔가면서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문제에 적용을 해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여기가 찼어요. 여기가 차도 마찬가지로 얘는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지금 현재는. 그래서 구, 팔에 칠십이 하면 여기 그냥 팔이 들어가는 거겠죠. 팔이. 그 다음에 얘도 팔, 일은 팔, 그리고 얘는 차이가 있어요. 얘는 홀수인 구였기 때문에 팔, 구, 칠십이, 구, 팔에 칠십이밖에 없지만 얘는 팔을 곱하면 팔, 일은 팔도 되고 팔, 육에 사십팔도 되고, 그래서 얘는 두 개 중에 하나가 답이 된다는 걸 예상을 하고 곱셈을 통해서 둘 중에 어떤 게 되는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홀수와 짝수의 차이가 되겠죠. 얘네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결국은 곱셈의 끝수의 성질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는 거고요. 어, 실제 문제를 풀 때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수들을 곱해서 얘가 나오는 곱셈식을 얘하고 뭘 곱하면 얘가 나올 거냐 이렇게 찾아보라는 거예요. 얘를 한번 해볼게요. 이십사에 어떤 수를 곱해서 천칠백사가 나왔다. 그러면 사에 곱해서 사가 나오는 것은 사, 일은 사 또는 사, 육에 이십사. 그러면 여기에서 일만 찾는 거죠. 일만. 또는 육을 찾는데 육은 없으니까 일만 찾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짝지어 놓고 계산을 검산으로 해보면 되겠죠. 근데 요령이 있는 학생들이라면 굳이 검산을 안 해도 다른 거 짝지어 놓고 남는 것들끼리 몇 개만 계산하면 이런 문제는 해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곱셈을 할 때 어림을 할 필요가 있거나 지금과 같이 짝을 짓거나 복면산, 벌레 먹은 셈 같은 경우는 끝수를 관찰할 필요가 있다. 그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실제 문제 한번 적용해 보면 삼 곱하기 오가 나오는 것은 삼, 오, 십오. 오가 이렇게 나오고요. 삼, 오, 십오. 그 다음에 육, 삼, 십팔. 팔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육, 삼, 십팔, 일이 올라가 있었으니까 삼, 이, 육 한 다음에 육과 일을 더해서 칠이 나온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 원리는 항상 곱해서 끝수가 뭐가 되느냐, 그 다음에 받아올리면 계산하듯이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나눗셈은 조금 달라요. 나누, 나눗셈은 어, 빼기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면 어디서부터 채울까를 여기 지금 십칠이 있는 경우에 얘를 생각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팔에다 뺀다. 그러면 일을 곱해서 팔보다 어떤 수, 팔보다 작은 어떤 수를 빼서 삼이 남은 경우에요. 그러면 얘가 오, 오, 일은 오, 삼 된다는 걸 찾아야 되겠죠. 얘는 끝수와는 조금 다르다, 그죠? 그러면 오, 일은 오 빼고 삼, 오, 칠에 여기가 결정되죠? 삼십오. 남은 게 없으니까 얘가 오겠다. 이렇게 나눗셈은 그래서 요 윗자리들 뺄셈 관련해서 관찰할 필요가 있고, 여기는 끝수 관련된 관찰이 되고요. 곱셈은 명확하게 끝수의 관찰에서부터 올라간다. 또 다른 게 있긴 하죠. 여기에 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여기 곱해지는 수가 어, 받아올림을 주느냐 안 주느냐를 관찰할 수도 있죠. 그 받아올림 관계는 덧셈 복면산에서 특히 덧셈 벌레 먹은 셈에서 특히 많이 나오는 내용입니다. 또 응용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이건 참 재미있는 문제인데요. 십이 곱하기 이, 삼 하트. 이걸 뒤집어서 그대로 뒤집어서 하트 삼, 이 곱하기 이, 일. 자, 일, 이, 이, 삼 하트. 뒤집어서 하트에 삼, 이 곱하기 이, 일, 이, 일. 요렇게 뒤집었다는 거예요. 근데 얘가 계산 결과가 같더라. 그런 시, 식이 이렇게 네 개가 있대더라. 재밌는 문제죠. 그러면 학생들이 처음에 이걸 보면, 이런 문제를 만나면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데, 계산을 하고 예상해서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얘는 아, 곱셈의 성질 끝수, 끝수만 딱 생각하면 되겠죠. 보시면 이 곱하기 하트가 이 곱하기 일의 끝수와 같다. 이, 일은 이. 얘가 이니까 이 곱하기 해서 똑같이 이가 나올 수 있는 건 일이다. 이, 일은 이. 집어넣고 곱셈을 해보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하나만 더 외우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끝수 사 곱하기 일은 사다. 그럼 여기에서 이 곱하기 하트는 이와 이가 곱해야 끝수가 같아진다. 이게 바로 어, 복면산과 벌레 먹은 셈에서, 그리고 그 외에 응용 문제들에서 많이 활용이 되는 부분이죠. 자, 마지막으로 곱셈 복면산, 어, 복면산이죠. 얘는 아까까지는 사실 벌레 먹은 셈이었죠. 벌레 먹은 셈과 복면산은, 벌레 먹은 셈은 어떤 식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다, 벌레가 먹었다 해서 벌레 먹은 셈이고, 복면산은 복면을 쓰고 있어. 근데 그 복면이라는 것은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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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얘네들은 같은 숫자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 네모와 동그라미는 또 다른 숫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은 모양끼리는 같은 숫자, 다른 모양끼리는 다른 숫자가 된다 하고 나서 한번 찾아보면 구 곱하기 뭐는 팔이다. 구, 이, 십팔이다. 어떤 면에서는 복면산을 아이들이 어, 벌레 먹은 셈보다 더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더 쉽습니다. 왜? 이를 찾고 나면 여기에 똑같은 것들을 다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렇게 한 다음에 또 여기도 이 곱하기 네모를 해서 사가 됐다 하면 얘는 짝수니까 어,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면 이 또는 칠이 십사, 이는 사에서 요 사가 나오는 수들을 가지고 어떤 게, 어, 계산이 정확한지 해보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복면산과 벌레 먹은 셈이었습니다. 보신 것처럼 실제로 계산을 많이 이제, 어, 원활하게 연습이 된 아이들이 이거를 할 때 끝수의 성질, 끝수가 뭐가 나온다, 요것만 잘 찾아가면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고요. 물론 응용 문제, 더 복면산 중에서 여러 가지 따져야 되는 문제들은 경시의 영역까지 가면 어렵긴 해요. 근데, 어, 교과 심화 정도에서는 요 정도 수준에서 끝수의 성질을 잘 알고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